안녕. 여러분의 인생 도반 그레이스입니다. <laughs> 일주일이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어요. 눈 깜빡할 사이에 금방금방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죠. 지금 여러분의 어떤 삶, 또 여러분의 투자, 거기서 여러분은 잘 견디고 계신 것 같은가요? 어떠신가요? 못 견뎌서 그냥 다 팔아버렸어요? <laughs> 우리가 살면서 인내에 대해서 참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이렇게 참고 기다리고 이런 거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왜 우리는 소위 정말 소수의 사람만이 그렇게 부나 행복 이런 걸 누리는 걸까요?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뭐가 부족하고 뭐가 없고 또 뭐가 안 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. 왜 그럴까요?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하고 참고 열심히 하고 좋은 걸 선택하고 결정을 잘하고 결론은 다 그거거든요. 성공하기 위해서 또는 행복하기 위해서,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해서. 참을 인자 3번을 쓰면 살인도 면한다면서요. <laughs> 근데 정작 우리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사실 그렇잖아요. 아, 내가 참아야 되는데 보다는 아, 내가 그때 참았어야 되는데가 훨씬 많잖아요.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이미 화를 내고 있는 자신을 <laughs> 발견하게 되죠. 저도 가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화를 잘 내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한 가지 나아진 점은 이렇게 뭔가 수행이랄까? 그런 인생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나서는 내가 화를 내면서 아, 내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지? 라는 걸 안다는 <laughs> 거죠.
오늘은 이 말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왔어요. 뭐냐면 견딜 수 있는 만큼 누릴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. 이 말이 지난 일주일 동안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화두였어요. 그리고 그냥 피상적으로 잘 많이 견디면 많이 얻는구나 이게 아니고 정말 어떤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의 그런 삶에서의 그런 변화에서 이 말이 주는 그런 의미를 깊이 깊이 깨달았거든요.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삶에서도 그렇고 투자에서도 그렇고 지금 요새 투자 시장이 굉장히 힘들잖아요. 그리고 이런 걸 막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조금 붙어 있으려고 마음 먹으면 또 확 흔들어 버리고 또 좀 붙어 있으려고 마음 먹으면 다 흔들어 버리고 <laughs> 그러면 그런 것들이 몇 번 반복되다 보면 우리는 굉장히 막 지친 상태가 돼서 그냥 그냥 다 포기해버려, 편하게 살래 <laughs> 이렇게 해버리잖아요. 그래서 과거의 저를 돌아보면 맨날 안 행복했거든요. 뭐가 없어서 안 행복하고 맨날 일어나면 뭐가 힘들고 저 사람 때문에 힘들고 뭐가 안 되고 이랬었거든요. 그랬을 때의 저 자신을 돌아보면 저는 별로 이렇게 견딜 수 있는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쉽게 포기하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냥 포기해버리고 싶은 거죠. 그냥 골치 아프고 막 그렇게 되면 좋은 것만 하고 싶고 막 공짜만 누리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되게 저 안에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제 삶이 너무 행복하다, 감사하다 이런 걸로 접어들게 된 그런 계기를 살펴보면 제가 그 결심을 하고 난 다음이었거든요. 뭐냐면 아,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오든 그건 내가 모두 책임질 거라는 그런 각오를 한 뒤였어요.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않고 내 식대로 그냥 내 속도대로 남과 비교하지 않고 간다. 그 포기만 하지 않는다. 이걸 늘 이제 제 가슴속에 생각하고 있을 때였거든요.
그걸 터닝 포인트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 삶이 행복해진 것 같아요. 어쩌면 어떻게 생각하면 저보다 뭐 월등하게 예쁜 사람들도 많고 또 월등하게 몸매가 막 출중한 사람도 많고 돈도 엄청 많은 사람도 되게 많은데도 그냥 이 자체로 모든 게 어느 순간 다 채워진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대로 행복한 거예요. 마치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이 멀리 있다고 하면 막 보통 사람들은 너무너무 괴로워하잖아요. 만날 때까지. 만날 때까지 너무 못 만나서 너무 괴로운데 또 만나면 어떻죠? 만나면 서로 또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너무 피곤해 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행복이란 그런 것 같아요. 누린다는 것은 그 사람하고 떨어져 있어서 너무 그리워할 수 있는 이 마음을 누리는 거예요. 이때밖에 누릴 수 없는 이 마음을. 이 너무 그리워하는 이 감정. 이 감정은 정말 이럴 때밖에 누릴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걸 누리면서 너무 행복한 거죠. 그리고 결국은 만나게 됐을 때는 또 만나서 너무 행복한 거죠. 그러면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. 지금 투자 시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저는 뭐 어떨 때는 조금 멀리도 했다가 늘 밀당이 중요하거든요. <laughs> 밀당을 못하면 재미가 없어요. 맨날 둘이서 뭐 너무 좋다, 너만 좋다, 너만 있을 거다 그러면 한 사람이 지겨워지거든요. 그래서 뭐 다른 것도 했다가 또 너무 떨어졌다고 하면 또 살짝 들어가서 좀 샀다가 평생 지속되진 않아요. 이런 장이. 늘 그랬었거든요. 모든 거에는 사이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또 막 랠리를 하면서 언제 이랬냐는 듯이 막 생각지도 못하게 막 이렇게 막 그런 장이 막 오는 그런 순간이 오거든요. 그래서 조금은 우리가 긴 시야를 바라보고 지금 이 순간도 즐길 수 있는 그 마음을, 그런 인내를 견딜 수 있는 그런 마음을, 그런 걸 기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것들이 삶에서 나한테 오느냐가 아니라 내 그릇이 얼마만큼 담을 수 있느냐가 늘 나의 부와 행복을 결정하는 그런 결정적인 그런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말을 여러분이랑 꼭 나누고 싶었어요. 지난 일주일 동안 저도 이 말을 정말 깊이 깊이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. 우리는 늘 좋은 걸 누릴 수 있어요. 좋은 건 항상 도처에 있으니까요. 하지만 그 좋은 건 나쁜 거하고 커플이거든요. 혼자서 오는 법은 절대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완전하게 우리가 한 모든 거에 대해서 모든 걸 내가 다 수용하고 또 수용하는 만큼 또 내가 다 책임지고 그럴 때 내가 얼마만큼을 내 그릇에 담을 수 있고 내가 얼마만큼을 견딜 수 있느냐. 그거에 따라서 내가 가질 수 있는, 내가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더 더 많아지는 거죠. 오늘은 여러분도 조금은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의 그릇을 저와 함께 이렇게 넓혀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<laughs> 늘 좋은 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 아시죠? 저의 이 한마디 말, 그리고 이런 저의 마음의 외침이 정말로 정말로 순수하게 여러분 삶의 어떤 진짜 큰, 큰 어떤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하지만 작은 기쁨이라도 여러분한테 행복한 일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그릇이 작으면 조금만 담으면 되죠 뭐. 그것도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인정합니다. 은총 씨가 정말 괴짜라는 거. 어쨌든 오늘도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또 다음 주에 우리 행복한 이런 시간 다시 우리 만나요. 오늘도 그레이스와 함께 했던 시간이 즐거웠다면, 즐겁고 행복했다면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요. 쭉 함께 하고 싶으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귀찮으시면 안 눌러주셔도 되고요. <laughs> <laughs> 제가 포스팅 해드리니까요. 그레스의 돈 공부 양상 포스팅 해드리니까요. 시간이 나면 함께 해주세요. 오늘도 최고로 평화로운 시간 되길 늘 열렬히 열렬히 응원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